네, 지금 기업에 대해서 제가 지난 사십 분 동안 또 얘기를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한번 해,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암을 정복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암 진단이고요. 두 번째로는 암 치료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어, 질문을 주신 게 왜 암에 그런 집중을 하는가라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답을 드리자면요. 암이라는 것은 저희 인간 사회에 있어서 정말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 어, 질병이고 유병률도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사망 원인의 정말 주요 원인 중에 하나고 전 세계적으로 그렇고요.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꼭 해결해야 될 질병이라고 저희는 여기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정말 하-, 암에 적용하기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암이라는 것은 굉장히 복잡한 질병입니다. 암, 유방암이라든지 폐암 같은 거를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뭐 무난한 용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안을 들어가 보면 만 개 이상의 암 종류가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단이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치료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첨단 기술로서, 첨단 과학으로서 복잡한 아, 데이터를 잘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암의 복잡성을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을 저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일 번 이유는 암이 굉장히 중요한, 어, 질병이기 때문에 고른 것이고, 이 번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암 진단과 치료에 좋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고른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어떻게 그러면 암을 치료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그 암의 초기 단계에서 이거를 진단을 하게 되면은 생존율도 올라가고 그리고 치료율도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삼 기 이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 퍼센트 이하가 생존율이 있고 이전 같-, 이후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일 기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생존을 하시기 때문에 이 결과에 큰 차이를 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효율적인 진단, 발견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치료 쪽으로 일단 넘어가 보면요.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는 아, 정말 지금 암 연구를 위해서 이천억 달러 정도의 규모가 계속해서, 어, 투여가 되는 것으로 저는, 어, 일, 이해하고 있고, 그리고 부작용 같은 경우에 모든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이 효율성이라는 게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 진단 측면에서 저희는 두 가지 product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제 개발 중이고 하고요. 상업화된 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어, 흉부 엑스레이고요. 두 번째로는 tomography입니다. 이 imaging, 영상 방사선 어, 진단으로 인해서 폐암과 유방암을 진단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말고도 저희가 아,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이미지 방사선 영상이 주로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고, 또 저희가 지금 임상 결과들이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아이를 실제로 어, 접목을 했을 때 성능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냈습니다. 에이아이를 보조적으로 활용할 경우에도 퍼포먼스율이 훨씬 더 올라가고 있다라는 어, 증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좋은 역할을 하고 있고 어, 클리닉 임상 결과에도 좋은 어, 성적을 보여준다라는 것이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바로 오십사 세 남성의 흉부 영상 이미지입니다. 삼 기 폐암 진단을 이천십육 년에 받으셨던 환자시죠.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병원을 이천십삼 년부터 가셨어요. 매년 가셨습니다. 근데 이천십육 년 이전에 가셨을 때는 정상으로 판독이 되신 겁니다. 암이 있었는데요. 그걸 못 보신 거죠. 이렇게 이런 일이 발생이 된 이유는 notch가 너무 작아서 엑스레이에서 발견을 못한 겁니다. 그래서 실수가 아니고요. 어떤 의료진의 실수로 인해서 못 본 것이 아니고 너무 작았기 때문에 판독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에이아이를 적용을 하면 에이아이는 그 전 이천십삼 년 자료를 보더라도 폐암을 진단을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민감도가 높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볼 수 없는 아주 작은 병변까지도 탐지를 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어, 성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 에이아이가 만약에 그때 이천십삼 년도에 있었다라면 바로 폐암을 진단해 나갈 수가 있었고 이게 치료의 여부를 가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잣대로 활용이 되셨을 것입니다.
Um, yeah, so seven out of ten top ten
네, 그러면 지금 저, 저희 한국에 있는 대학병원 중 top 십 위에 들어가는 것 중에서 칠 위, 일곱 개의 병원에서 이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을 하고 있고 또 글로벌로 저희 어, 진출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파트너와 vendor와 함께 협력을 하고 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는 어, 새로운 흉부외과 그리고 유방 이미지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서 그리고 standard of care에 자리하는 그런 기술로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Um, moving on to the second part.
그러면 그 다음으로 제가 암 치료 부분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진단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 치료 부분에 있어서의 문제는 암이 굉장히 복잡하고 그리고 암 하부에도 다양한 종류의 암들이 있기 때문에 단 한 가지 약으로 모든 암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각각의 암 환자의 상태와 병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환자가 어떤 치료제에 반응을 하는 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그냥 일반적인 치료제를 사용을 하고 된다면 약효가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런데 각각의 환자를 세부적으로 분류를 하고 특정 치료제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면 훨씬 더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 치료율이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암 치료에 있어서 어떤 치료제에 자능, 작용을 하는가, 그리고 어떤 특정 치료제에 환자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아는가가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과정에서는 복잡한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서 어떤 치료제에 환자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아는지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 집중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바로 조직 데이터입니다. 이제 조직 검사를 한 데이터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 분석을 보면요. 어떻게 보면 뭐, 어, 위성 사진을 통해서 하나의 자동차, 개별 자동차를 분석하는 것만큼 깊이 들어갑니다. 얼만큼 복잡한지, 그 어떤 인간 전문가라도 이렇게 방대한 데이터 양을 가지고 소규모의 양을, 데이터 양을 분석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양, 복잡한 양을, 패턴을 계속해서 추적을 하고 어, 치료를 예측하기 위한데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측률이 굉장히 높고요. 여기서, 어, 예측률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피디원 같은 경우가 저희가 어떤 환자가 이게 항암 치료를 받을지 말지를 결정하는데 중요한 인디케이터로서 쓰이는 건데요. 피디에이원 지표라는 게 있는데 이게 오십 퍼센트 이상 이 항암 치료를 잘 받을 수 있다라는 증거를 활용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한, 한 암 환자 치료에 있어서 피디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biopharma, 바이오 어, 테크 회사들과 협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바이오마커들을 봐, 보면서 특정 약과 매칭을 하는, 매핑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임상 일 기를 보시면서 정확도가 올라간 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아래쪽에 보시는 그래프가요, 임상 일 기에 있었던 어, 적은 어, 규모의 소규모 biopharma와 협업했던 과정입니다. 루닛 스코프를 통해서 어떤 환자가 백 퍼센트 반응했는가를 맞춰낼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치료 자체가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라는 것을 나타낸다는 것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을 해서 특정 약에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판명하는 데 에이아이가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임상 이 기로 넘어가죠. 이 임상 이 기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일단 설계가 된 것이고요. 에이아이를 통해서 inclusion criteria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누가 치료를 받을 것인고 그리고 이 치료제를 받았을 때 효과가 어느 정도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예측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어, biopharma 입장에서는 일반적인 약 반응률이 올라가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약을 승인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가게 됩니다. biopharma에도 도움이 되고 저희한테도 도움이 되는 협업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해서 확장하기 위해서 저희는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 입장에서의 장점은 에이아이가 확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의 뭐 biotherapy에만 어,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 또는 특정 셀에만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거를 다양한 부분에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좋고 다양한 부문에도 다양한 아, 종류의 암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바로 저희의 에이아이를 모든 진단에 적용을 하는 것이고 또 치료 스펙트럼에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개인화된 진단이 되었든 아니면 정밀 예측이 되었든 아니면 암 치료, 맞춤형 치료가 되었든 모든 암 치료 전 사이클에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상입니다.